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지하철 사 호선 인덕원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평촌 오비즈타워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십팔 층 수리산뷰가 매력적인 오피스 공간입니다. 이 사무실은 전용 삼십삼 평, 확장 면적 포함 약 삼십육 평 규모로 룸 이 개, 네, 탕비실, 그리고 시원하게 트인 남동향 창가로 쾌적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풀 인테리어 상태입니다. 외부 파사드, 내부 이미지월, 유리 강화도어, 도어락, 바닥 마감부터 도색, 블라인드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어 별도 공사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천장고는 이 점 구 미터, 전기 용량은 이십육 킬로와트, 아이티, 디자인, 마케팅, 전문 서비스 기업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한 구조입니다. 예, 건물은 총 삼십오 층 규모, 총 육백십 개 호실로 구성된 대형 지식산업센터이며 이 호실에는 전용 주차 삼 대 제공, 건물 전체 기준 천백육십사 대 규모 주차장도 함께 운영됩니다. 입주는 즉시 가능, 편의시설도 우수합니다. 구내식당, 다목적 휴게실, 회의실, 오비즈공원, 상가 등 직원들의 만족도까지 고려된 환경입니다. 보증금 이천백만 원, 월세 이백십만 원, 관리비는 평당 오천 원. 현장 확인 및 자세한 상담은 스마트중개사 금종민 대표에게 문의주세요. 영일영 사삼이칠 구영팔구. 실용성과 입지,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춘 오피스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